좀 바뀌었죠? 날이 좀 추워졌는데 저는 어렸을 때 그 강원도 그 탄광촌, 그 깡촌에 살아서 별로 안 춥습니다. 안 춥고 저 영하 10도에도 이렇게 다녀요. 그냥 여기 안에 뭐 하나 걸치고 다니는데 나이를 먹다 보니까 조금씩 이제 이렇게 강추위보다는 날이 으슬으슬할 때 이렇게 그때는 저 추위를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추울 때는 역시 무당은 기도를 하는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많이 많이 가고, 그리고 이제 보현도령의 기도, 이제 동지기도랑 홍수매기, 그리고 삼재풀이 신청하실 분들 하시고, 또 일년기도 또 접수도 받으니까요. 예, 많은 신청 바랄게요. 자, 며칠 전에 이제 정우성 씨에 관한 이슈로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뜨거워서 이제 여러 기사들도 많이 나왔고, 여러 이제 사회적인 현상을 이제 많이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했는데, 이제 거두절미하고 이제 젊은 층에서는 이제 혼인은 더 깊이 하는 이제 그런 현상이 이제 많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의 이제 정우성이 대단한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게 뭔 소리냐라고 하실 건데, 이제 비혼 출산에 관해서 아마 이제 굉장히 많은 이슈와 그런 모멘텀들이 이제 많이 생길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출산율이 지금 낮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한 해에 낙태되는 아이가 최소한 40만 명 이상입니다. 지금 출산되고 있는 아이들이 20만 명에서 22만 명 사이거든요. 근데 낙태되는 아이들은 이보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잘 따져봐야 된다 라는 거를 여기 이 영상을 보시는 어르신들은 조금 해야 되는 거고, 이제 부득이한 경우로 우리가 여성의 몸이 안 좋아서 우리가 중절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두 번째는 키울 형편이 안 돼서 이제 그런 경우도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그런 경우를 다 차치하고서라도 지금 낙태되는 아이가 40만 명이라 하면은 최소한 10만 명 정도는 우리가 비혼인 여성이나 혹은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은 커플들이 아이를 지우는 경우도 최소한 10만 명은 잡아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이들에게 법적인 혜택을 지금 부여할 뭐 동등하게처럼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사회 보장을 해준다던가 어느 정도는 우리가 이제 서구에서처럼 느슨한 관계의 어떤 결속을 보장해주는 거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좀 출산율도 좀 올라갈 거고. 그리고 이제 정우 사유리도 지금 같은 경우였죠. 이제 일본 출신 방송인 사유리가 한국에서는 이제 타인의 정자로 임신하는 게 불법이기 때문에 외국 일본에는 이제 그게 이제 불법이 아니라서 일본 현지 가서 이렇게 뭐랄까 이제 착상을 해서 이제 출산을 하고 한국에서 돌아와서 활동을 하는데, 이제 우리가 이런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출산율 출산율 노래를 부르잖아요. 근데 요런 것들을 좀 이렇게 점검해서 아이를 좀 낳아, 비혼임에도 아이를 낳고 기르는 것에 우리가 설랑설레하지 않는 분위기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 아직도 우리나라 좀 유교적인 그런 시스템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인식과 사람들의 어떤 생각에서 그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점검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정우성 씨의 그런 행태에 대해서 저는 비난하는 여론은 잘못됐다고 봅니다. 예, 잘못됐다고 보는 거고, 저는 충분히 가능했던 일이고, 저는 이분 걸로 인해서 그냥 양육비만 준다면 본인이 결혼하지 하고 싶지 않은 여성이 출산을 했다는 이유로 결혼을 하는 것에는 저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아이를 낳았다고 다 결혼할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결혼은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상대방의 여성이 아이를 낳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그에 대한 지원을 해주는 거에 대해서는 뭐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런 거에 많이 프리해줘야 되는 거고, 이게 뭐 지금 유교주의라든지 도덕관념에서 바라볼 입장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나라가 생존하느냐 마느냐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조금 우리가 이제는 좀 느슨하게 좀 바라봐줘야 된다라는 입장인 거고, 그래서 정우성의 행동이 별로, 그러니까 그가 이제 약간 뭐 난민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그게 이제 좌파의 습성이기 때문에 <laughs> 이번 기회에 그냥 까이는 것 뿐인 거고, 저는 그냥 그거에 대해서 이 현상, 아이를 낳았으니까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에서는 저 별로 찬성하는 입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정우성 씨가 이제 한국 남자들에게서 굉장한 어떤 이 결혼에 관해서 영향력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이 주변에 혹은 여러분들의 자녀나 혹은 여러분의 친척, 여러분들의 친구, 뭐 친구의 자녀일 수도 있겠죠. 결혼을 안 하고 아이만 키운다라고 하는 거에서 그냥 우리가 적극적으로 우리가 한번 그것도 찬성을 해봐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 우리 자녀가 결혼할 입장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영상을 보시는 젊은 층들은 또 이제 결혼을 앞두고 결혼을 보내야 되는 입장이라면, 우리가 언론에 나오지 않지만요, 지금 10명 중에 4명이, 태어나는 아이 중에 10명 중에 4명이 기형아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서치해보면 압니다. 분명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에요. 기형아예요. 그러니까 아이를 낳을 계획이라면 빨리 낳아라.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도 어른들이 자꾸 이 아이 하고 싶은, 너 하고 싶은 대로 살아 라고 말하는 우리 풍토가 지금 잘못되었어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지금 MZ 애들 지금 문제가 많다고 뉴스에 나오잖아요. 오죽하면 자영업자들이 20대 애들 안 뽑는다고 지금 대부분의 의견이 그렇겠습니까? 그러니까 부모는요, 자식의 행복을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라고 얘기해 주는 게 자식을 위한 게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혼하기 싫어? 그럼 하지 마. 그건 괜찮아요. 근데 결혼을 할 때 부모들이 이거저거 저거저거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참여하고 간섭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남의 시선에 의해서 이건 어떻네 저건 어땠네라고 어떤 평가질을 하고 그 카테고리에 내가 들지 않으면 루저가 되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누가 이걸 보는 여러분들 자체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지금 10명 중에서 4명이 지금 노산에 의한 기형아가 지금 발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면면에 따져봐요. 이거는 확률상으로도 굉장히 높은 거고, 이거는 뭐 이게 예를 들어 흔히 얘기해서 뭐 코로나에 걸리네 말리네 그런 확률 게임이 아니라 누구라도 걸릴 수 있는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자녀가 결혼하기 싫어? 하지 마. 그건 괜찮아. 그런데 부모의 입김이 세서 이 결혼을 좌지우지하게 돼버린 상황이 되면 이 자녀의 결혼은 늦어지는 거고, 태어나는 자녀들이 지금 열에 4명은 지금 장애를 갖고 태어난다고 지금 통계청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장애가 뭐 신체 장애가 아니라 정신적인 그런 약간 어떤 이렇게 우리가 중대한 재해를, 아픔을 갖고 자녀들이 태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자식을 행복을 위해서 어느 정도까지 내가 허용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냐 하는 것들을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녀를 잘못 키웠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 부모가 핍박받고 억압받고 살았기 때문에 내가 그걸 보고 자랐기 때문에 내 자식한테는 무조건 잘해줄 거야 라고 하는 그 발생 자체가 지금 그 부메랑이 되어서 이 사회를 병들게 하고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동덕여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딸년들을 아주 더럽게 키웠어. 그래서 이 레디컬 페미니즘, 어? 동덕여대 사태 보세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자녀들을 아주 사상적으로 정신적으로 아주 병신 집단을 만들어 놓은 거야. 제가 예전에도 방송 드렸지만 이 세계는 차별이 있는 게 당연한 거고 그 차별을 딛고 일어서는 게 인간이다 라는 거를 왜 안 가르치냐 말이에요. 너희들은 무조건 행복해야 되고 너희들은 서로 경쟁해야 되는 거고 내 자식은 아무 일도 안 생기면 좋겠고 내 자식은 무조건 행복하게 살아야 돼. 이런 사상을 주입하고 여러분들이 겪었던 고난을 내 자식에게 물려주지 않으려는 마음을 이해는 하지만서도 무방비로 애새끼들을 아주 미친 집단으로 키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애들이 백수가 40만 명 이상이 노는 거고, 그리고 이런 상담이 정말 많단 말이에요. 내가 그러거든. 애 용돈 주지 마라. 그러면서도 막 부모들이 안절부절을 해. 애가 뭐 하루에 한 끼 먹어도 안 뒤져요. 에? 그리고 한 달 동안 뭐 젊음일 때는요, 젊을 때는요, 20대 초중반 때는요, 그냥 몇 년 동안 매일매일 라면 먹어도 안 뒤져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막 그냥 자식이라면 벌벌벌벌 떠는 거야. 잘못된 거라니까. 그리고 자식이 어느 정도 자립이 됐으면 뭐 해야 돼? 결혼을 하든 아니면 경제적으로 애들이 섰으면 관심을 끊어주는 거고, 너는 너, 나는 나, 빠이빠이다. 서로 일이 있거나 뭐 명절이 있거나 아니면 뭐가 이렇게 아프거나 이럴 때만 챙겨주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들이 지금 자식들을 못 끼고 살아갖고 아주 이 지랄 염병을 하다 보니까 사회가 이모 이꼴로 되는 거야. 어? 그리고 지금 여자애들 이 레디컬 페미니즘 어때요? 예? 아이에 관해서 한남 유충이라 그래요. 그 레디컬 페미니즘 하는 애들이에요. 한남 유충이 뭐예요? 한국 남자의 유충, 그러니까 벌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재기해, 그러니까 자살해, 그러니까 그게요. 자살해라는 게 덕담이에요. 레디컬 페미니즘들의 덕담이에요.
한국 남자 재기해 죽어라 라고 이렇게 덕담을 주는 지금 그런 서로 그런 지네 사이트에서 그런 일들까지 한단 말이에요. 다 여러분들이 잘못 키운 거야. 잘못 키웠어. 그러니까 이 세상은 무조건 고통스럽고 이 세상은 무조건 고난이다라는 걸 가르쳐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 자식에 대한 관심을 끊으세요. 애들이 컸으면. 그래야지 아이들도 결혼을 빨리 합니다. 출산율도 박은 게 뭐냐면 부모들이 과도한 관심이 자식들에게 투여를 했기 때문에 출산율이 바닥이 나는 거고, 그 부메랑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혹은 여러분들의 자녀, 그러니까 부모, 그러니까 뭐 연세가 많으신 분들 계시니까 50대 자녀가 있다 보면 내 자식이 불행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또 50대, 60대 부모라면 여러분들의 과도한 관심이 자녀를 망쳐서 그 부메랑으로 내가 비참하게 죽을 수도 있다. 왜? 애들이 노인 세대를 부양을 해줘야 되는데 부양해줄 애들이 없잖아. 보세요. 조금 있으면 부동산도 개박살 나는 거고, 제가 부동산은 추후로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오른 데는 굉장히 오를 거고 다른 데는 다 박살이 날 겁니다. 그러니까 그곳에 상급지에, 서울이나 수도권 핵심지의 상급지에 있지 않은, 그런데 내가 거기다 주택을 사면서 대규모의 빚을 지었어. 이런 상황이라면 아주 재앙적인 결과를 이제 앞으로 맞이하게 되는 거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식을 개판으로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부메랑이 오는 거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정우성 욕하면 안 됩니다. 정우성이 이 결혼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나중에 칭송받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한번 잘 들여다봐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또 심층적으로 제가 계속 할 말이 많으니까 또 주제가 되면 말씀드리겠고, 다음 영상 또 올려드릴게요.